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밀함과 효율성을 한 차원 높여주는 스마트 듀얼 헤드 커팅 머신 Purcell 지디 오백 Max를 소개해드릴게요. Purcell 지디 오백 Max는 라벨, 스티커, 카드 스톡 등 다양한 재료를 정밀하고 빠르게 자를 수 있는 혁신적인 장비입니다. 무엇보다 이 머신은 듀얼 헤드 커팅 기능을 제공하는데요. 두 개의 커팅 헤드를 동시에 사용하여 작업 속도를 두 배로 높여줍니다. 이렇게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 대량 생산 환경에서 유용하죠. 그리고 이 기계는 유에스비, 와이파이, 블루투스 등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하는데요. 특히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최대 세 대의 피씨까지 동시에 연결이 가능해 여러 대의 컴퓨터에서 하나의 기계를 공유할 수 있어 협업이 훨씬 용이해집니다. 대량 작업이 필요한 분들에게는 정말 큰 장점이죠. 또한 최대 천 매까지 용지를 자동으로 급지할 수 있어 수작업 없이 빠르게 대량 작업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 기능 덕분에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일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죠. 이 기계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한글 터치스크린입니다. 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고 선명한 화면 덕분에 작은 설정 변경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. Purcell 지디 오백 Max는 단순한 커팅 머신이 아니라 라벨이나 스티커, 카드 스톡 작업에서 요구되는 정밀함과 효율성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죠. 이 장비로 작업의 속도와 정확도를 극대화하고 대량 생산에도 능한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